14번 황산과 수산나트륨. 잘 문제가 나오진 않지만 보세요. 황산을 보면 얘가 1몰이 있고요. 그치? 얘도 1몰이 있단 말이야. 그치? 근데 문제는 뭐냐면 황산이 분자 내에 수소가 두 개씩 있는 이가산이야. 이가산. 그리고 얘는 그냥 일가염기죠. 하나 있으니까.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1몰이 있다라고 하면 수소이온은 2몰씩 있는 거야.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부피가 똑같은 뭐 농도가 똑같은 거니까 분자의 농도는 1이 있다라고 하면 얘가 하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같은 부피 안에 수소이온 수가 두 배 더 많은, 즉 농도가 두 배라고 보시면 돼요. 따라서 여기 10mm가 있다 그러면 10mm를 기준으로 한다라면 그죠? 어떻게 되는 거야? 10mm N개 있다고 하자. 그럼 여기도 10mm N개 있으면 얘는 수산화나트륨 5N개. 그 다음에 여기는 그 두 배니까 2N개가 되겠죠? 20일 땐 4N, 그 다음에 30일 땐 6N, 40일 땐 8N, 50일 땐 10N이 되는 거죠. 얘는 그대로 가면 되겠지. 이렇게 볼 수가 있더란 얘기야. 그쵸? 그래서 온도가 가장 높은 곳은 어디입니까? 그러면 당연히 중화점을 찾아야겠지. 중화점. 중화점 어디 있니? 여기 있네, 여기. B. 그래서 C가 아니라 B에서 온도가 가장 클 것이다. 전체 부피도 같고 중화열이 제일 많이 나오니까. 그 다음에 물의 양은 어떻게 됩니까? 그러면 A 뭐야? 적은 거니까. 그치? 여기는 2N개의 물의 양이 나오는 거지. D는 어떻게 돼? 여기도 2N개죠. 그래서 물의 양은 같다. 오케이? 그 다음에 B하고 D를 섞어보자. 자, B하고 D를 섞어보자. B하고 D를 섞으면 여기는 전체가 12N. 그쵸? 얘가 4N하고 여기 4N이 8N이니까 12N. 얘는 4N하고 6N이니까 말 그대로 뭐네? 4N, 2N이니까 6N이죠. 따라서 얘는 뭐야? 산성이 되겠죠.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.